영상 속으로 너무나 깔끔하고 아름다운 주택이 보입니다. 정겨운 돌담길을 따라 대지경계 표시도 확실히 되어 있고 정말이나 저렴한 금액대로 취득이 가능하니 오늘 물건을 보지 않으실 이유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귀농이나 귀촌 아니면 조용한 시골 마을 속으로 저렴한 주택을 한 채 매수하신 뒤 정겨운 노후 생활을 생각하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을 꼭 집중해서 봐주신 뒤 모든 내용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을로 진입하는 초입 부분에 펼쳐진 주변 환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염없이 깔끔한 환경을 보여주고 마을 속으로 이어진 도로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가 되며 정갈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어 실제 거주 환경 부분에 있어서도 부족함을 보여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내려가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와 주변 환경, 그리고 상세한 주택 내용에 대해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마을 앞으로 지나가는 왕복 2차선의 지방도입니다. 왕복 2차선의 도로변에서 깔끔하게 잘 포장된 마을길을 통해 진입하시면 오늘의 집 앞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영상을 시작했던 곳에서 대략 45m 정도만 진입하시면 되고 차량 주차는 물론이고 회차까지도 아주 편하게 가능하니 실거주 환경에 있어서 불편함을 초래하지도 않습니다. 대문을 기점으로 오늘의 집 확인이 가능하며 제가 방문했을 당시엔 대문은 열려 있었지만 인기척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주택의 상태를 보니 상당히 깔끔한 편으로 보여지고 있고 누군가 거주를 하며 꾸준히 관리를 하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주택과 대지를 모두 취득하는 상태지만 금액적으로 보신다면 정말 놀라실 거라 장담합니다. 이렇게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이 가능하고 주택의 상태까지 좋다면 이건 사실 놓치기가 너무나 아까운 상태가 확실하죠? 드론 영상으로 상세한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둘러본 주택의 대지 면적은 549제곱미터 166평이고 깔끔하게 한 필지로 이루어져 있어 별도로 취득하실 내용이나 추가적으로 매입하셔야 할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대지의 면적도 상당히 넓고 주택 옆으로 조그마한 텃밭까지도 활용이 가능하니 이건 뭐 사실상 일석이조라 봐도 무방한 것 같아 보이고 대문과 주택 뒤편까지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와 접하고 있어 실제 도로를 활용한 진입이나 리모델링 공사를 진행하실 때에도 불편함 없는 매끄러운 진행이 가능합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의 전체 면적은 173.8제곱미터 52.5평이고 그 중에서 본체로 사용 중인 주택의 순수 면적은 73.3제곱미터 22.1평이고 주택의 구조는 연화조의 슬라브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 사용 승인 날의 경우 1993년으로 지정되어 있어 그다지 오래된 주택은 아니며 조그마한 텃밭 공간과 넓은 앞마당까지 모두 갖춘 깔끔한 단독주택입니다. 주택 앞마당으로 자그마한 텃밭을 보유하고 있고 대문 확장 공사를 진행하신다면 앞마당으로 주차 또한 가능하긴 합니다.
하지만 대문 앞 공간이 넓어 굳이 집안까지 주차를 하지 않더라도 차량 주차는 아주 편리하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지 위로 별채로 사용 중인 공간과 제시외 건물들이 소재하는 상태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별채로 사용 중인 공간은 대문과 함께 사용 중인 공간이고 이곳은 주택으로 사용하는 방과 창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머지 제시외 건물들의 경우 창고와 보일러실로 이루어져 있고 무엇 하나 빠지는 내용이 없어 실제 거주 환경에 있어서 부족함은 전혀 없는 상태가 됩니다. 다른 집들에 비해 채광량도 아주 우수한 편에 제시외 건물들을 철거하신다면 실제 사용 가능한 텃밭 면적이 훨씬 더 늘어나는 상태가 되니 이 정도면 텃밭 사용에 대해 아쉬운 점도 없는 상태가 되겠죠? 담벼락 너머로 보이는 주택의 상태가 가장 좋은 편이고 나머지 건물들은 사실상 큰 가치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다른 건물들은 철거를 진행하시고 오직 주택을 위한 공간으로 탈바꿈 하시는 편이 좋아 보입니다. 주택은 육안상 보기엔 큰 수리가 필요하진 않아 보이지만 기본적으로 샤시 정도는 교체해 주시는 편이 좋아 보이고 다른 부분에 대해선 확실한 체크를 진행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현장에 방문해서 살펴본 결과 난방은 유류 보일러를 사용하며 취사는 LPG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주택의 뒤편을 확인해보면 대지 경계를 따라 담벼락이 설치된 상태가 되고 제시외 건물을 철거하신다면 더욱 넓은 앞마당과 텃밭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제 항공으로 올라가 대지 경계면 살펴본 뒤 주변 환경과 물건의 정확한 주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각 물건의 대지 경계입니다. 표시되는 면적 그대로가 모두 포함되는 상태라 봐주시면 되고 대지의 면적은 549제곱미터 166평이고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상당히 넓은 편이지만 예전부터 사용하시던 건물들이 존재하는 상태라 다소 좁아 보일 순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선 어느 정도 철거를 진행해 주신다면 더욱 넓게 대지를 활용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표시되는 대지 경계를 잘 보시면 측면으로 위치한 주택 진입로 중 일부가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대지 경계 내에 포함되고 있고 대지 경계 중 일부를 다른 주택에서 조금 침범도 하고 있는 상태지만 그 면적이 크지 않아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서두에 설명드린 그대로 주택의 뒤편과 대문 방향으로 국유지 정식도로와 모두 접하고 있는 상황에 출입 부분까지도 경계 내에 포함되므로 주차 또한 아무런 문제 없이 가능하고 도로폭이 대부분 3m 이상을 보여주니 추후 리모델링이나 철거를 위한 공사 차량이 진입할 때도 별다른 문제 없이 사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집 바로 앞으로 마을회관이 있다는 점은 다소 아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주민분들께서 잦은 이용을 하진 않는 상태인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다시 대지로 돌아와 주택과 제시외 건물에 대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건축물 대장상 등록된 세 채의 건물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표시되는 두 곳은 본채와 별채로 사용 중인 공간이고 본채 옆으로 위치한 건물의 경우 과거에 축사로 활용되던 곳입니다. 본채로 사용 중인 주택의 면적은 73.3제곱미터, 22.1평이고 본채의 구조는 연화조의 슬라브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 외벽의 상태도 좋고 대부분 준수한 편을 보여주곤 있지만 부분적으로 수리가 필요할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대문 옆으로 별채로 사용 중인 공간이 있습니다. 별채로 사용 중인 공간의 면적은 52.5제곱미터, 15.8평이고 현재 내부는 방과 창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등록된 구조의 경우 블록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실제 현황상 슬레이트 위 함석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고 바로 앞으로 위치한 마을회관의 대지 경계를 살짝 침범하는 것으로 판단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선 정확한 지적 측량이 필요합니다. 건축물 대장상 등록된 마지막 건물 창고입니다. 공부상 축사로 등재되어 있으나 실제 현황상 창고로 사용 중이고 창고의 면적은 36.2제곱미터 10.9평에 블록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 부분은 상태도 그리 좋지 않았기에 철거가 필요하다 생각되고 철거를 진행하신 뒤 추가적인 텃밭으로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주택의 뒤편으로 위치한 제시외 건물 기역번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의 구조는 조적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고 면적은 4제곱미터 1.2평입니다. 마지막 제시외 건물 니은번 현재 출입구로 사용 중인 공간이고 조적조의 슬레이트 위 함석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면적은 7.8제곱미터로 2.3평입니다. 그러니 주택과 제시외 건물의 전체 면적은 173.8제곱미터 52.5평이고 전체 건물의 사용 승인 날은 1993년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방위를 살펴보면 본채의 거실 창문 기준 남향을 바라보게 건축됐고 바로 앞으로 햇살을 막는 건물이 없어 채광량은 아주 우수한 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물건의 소재지는 전라남도 화순군 도안면 지월리 소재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 생활편의 시설이 그리 풍부한 편은 아니지만 실거주 환경에 있어 부족한 부분들은 크게 느껴지지 않는 곳이며 물건지 주변으로 수많은 골프장과 나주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순군청까지도 자차 기준 25분 정도로 이동이 가능하고 저렴한 금액으로 대지와 주택 그리고 창고까지 전부 취득이 가능하니 저렴한 가격대에 상태 좋은 시골집을 찾고 계신 분들께는 상당한 희소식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위치 설명드리고 물건의 정확한 주소와 금액적인 내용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이곳이 매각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광주, 화순, 보성, 장흥, 강진, 영암, 나주 등이 있고 오늘의 집에서 화순군청까진 자차 기준 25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물론 그 위편으로 위치한 광주광역시청까지도 자차 기준 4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니 다른 지역군에 거주하고 계시더라도 큰 불편함 없이 오늘 주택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물건지 주변을 보시면 북측 방면으로 수많은 골프장이 보이고 있고 골프장 근처로 이어진 지방도를 통해 이동하신다면 IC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교통 통행성이 좋다든지 주변 생활 편의 시설이 좋다고는 말씀드리기 조금 힘든 편이고 그 대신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택배 배송은 무리 없이 가능하기 때문에 불편함은 예상되지 않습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오시면 마을 바로 앞으로 왕복 2차선의 지방도가 지나고 있으며 이 도로를 통해 이동하시면 도안면 행정복지센터가 나옵니다. 행정복지센터 근처로는 하나로 마트와 각종 공기관이 위치하고 있고 자차 기준 2분 정도로 이동이 가능하니 가볍게 이용하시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이 위치한 마을입니다. 마을 내부로 축사는 없지만 길 건너편으로 직선거리 기준 200m 떨어진 곳에 축사가 있습니다. 과거에 사용하던 비위생적인 시설은 아니고 상당히 깔끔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었으며 제가 마을을 확인해 볼 때는 축사 냄새가 나지 않았지만 날씨나 바람의 방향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입니다. 위성지도상 조금의 오차 범위로 인해 경계면을 다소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보면 대지 경계면으로 주택이 정확히 안착하고 있고 서두에 설명드린 모든 내용들과 똑같은 상태임을 확인 가능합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물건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68129, 소재지는 전라남도 화순군 도안면 지월리 550-1번지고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입니다. 최초 감정평가된 금액은 8,190만원에 평가됐고 현재 1회 유찰로 인해 2,400만원 낮아진 5,700만원에 진행 중입니다. 무려 2,400만원이나 떨어진 상태로 지금 취득하시더라도 상당히 좋은 금액대라 생각되고 조금 더 상세한 금액을 확인해보면 1회 유찰 시마다 30%씩 낮아지는 저감률을 적용해 현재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유찰 시 3회차엔 4천만원, 4회차엔 2,800만원의 취득이 가능합니다. 주변 시세를 살펴보니 주택의 경우 평당 28만원에서 44만원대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주택 상태는 오늘의 집보단 다소 떨어집니다. 그리고 토지 가격만 놓고 보자면 평당 15만원에서 20만원대가 가장 적당한 수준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2023년 6월 12일에 전체 2천만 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지만 이 거래 가격 자체가 신뢰성이 다소 떨어지는 상태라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최저가격대로 평당가를 계산해보니 34만원이 되고 3회차엔 24만원, 4회차엔 16만원이 되겠습니다. 전체 금액으로 본다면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지만 평당 가격을 계산해보니 상당히 저렴한 수준이고 현재 가격과 3회차 가격 중간쯤 금액으로 입찰하시는 방법과 현재 최저가격에서 조금 더 높은 수준으로 입찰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11월 7일 화요일 오전 10시에 광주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됩니다. 매각 현황은 토지와 건물 전체 매각으로 진행 중이고 대지의 면적은 549제곱미터 166평이고 본채와 별채 그리고 제시외 건물의 전체 면적은 173.8제곱미터 52.5평입니다. 용도지역의 경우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 자연취락지구로 지정되어 있고 본채의 구조는 연화조의 슬라브 지붕, 별채는 블록조의 함석지붕, 제시외 건물들은 조적조의 슬레이트 위 함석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의 사용 승인 날은 1993년이고 등기 완료된 상태로 별도 양성화 작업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물건 현황표를 보시면 영상에서 설명드린 모든 내용들이 전부 포함되어 있고 2회 유찰된다면 건물은 사실상 공짜 수준으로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마당 넓은 깔끔한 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머니옥션을 통해 확인해 보시고 직접 떠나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정요항표를 보시면 대지 위로 건축된 별채 공간의 경우 공부상 슬레이트 지붕이나 현황상 함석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고 인접토지와 걸쳐 있는 것으로 보이는 바 측량의 필요성이 있습니다. 본 물건은 전라남도 화순군 도안면 지월리 소재 월전마을 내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과 농경지가 소재하는 농촌지대로 주위 환경은 무난한 편이고 집 앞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 제반 교통 상황은 보통시됩니다. 부정형의 주거용 건부지 및 일부는 진입로로 이용 중이고 주택 내부로 급배수설비 및 난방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지 위로 제시외 건물과 수목도 모두 매각에 포함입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보시면 대항력 미상의 임차인이 한 분 계신데 이분께선 소유자분의 모친으로 주택을 점유 중이라 표시됩니다. 하지만 제가 현장에 방문했을 때 직접 만나 뵙진 못하였고 가족관계로 별도 신고된 임차관계는 없으며 만약 임차관계를 주장하신다면 지금 내역 확인이 필요하지만 사실상 무상으로 임차 중이라 보시면 됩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를 보면 2022년 12월 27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하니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매각 물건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유튜브 채널 방문 후 구독 위편 머니옥션 링크를 통해 11만 9천원 상당의 전국 한 달 무료 이용권도 받아가세요. 아직 네이버와 구글 측에는 업체 등록이 진행 중이지만 다음에 검색해보시면 바로 표시가 되니 링크를 찾기 어려우시다면 포털 사이트 다음에 머니옥션을 검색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